어, 꼼꼼하신 분들을 위한 마지막 오 퍼센트 품질 찾는 부분 알려드리겠습니다. 앞에서 말씀드린 마지막 오 퍼센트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핸디 코트에 있습니다. 핸디 코트를 일반 핸디 코트를 사용하기보다 테라코에서 나오는 washable handy coat를 사용합니다. 저희는 이거를 사용하면 핸디를 잡을 때 생기는 그 기포가 최소화돼가지고 맨 마지막에 마감 잡았을 때 그 기포 부분이 현저하게 많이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두 번째는 육 차 핸디 코트에 칠 차 핸디코트 그 올바대 사이에 있습니다. 육 차 핸디코트 일 차 건조 후에 고밀도 엠디에프 조인트 부분에만 수동 백색 페인트를 한번 바르고 마를 때까지 기다립니다. 그러면 그 조인트에 발린 수동 페인트가 마르면서 눈에 잘 보이지 않던 페인트 하자면이 더 잘 보이고 최종 페인트를 바르고 나서 빨려 들어가는 부분을 미리 잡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반드시 뿜칠을 한다는 겁니다. 스커프 X 페인트가 우리 폴리 바대처럼 섞어 쓰는 이액형 페인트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일액형 페인트입니다. 따라서 이게 롤러로 이렇게 페인트를 바르다 보면은 다른 페인트보다 조금 빨리 굳어서 이 물방울이라든지 흘러내린 부분을 롤러로 칠하다가 다시 보고 이렇게 바르다 보면은 고정할 때 굉장히 힘든 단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애초에 뿜칠로 다 마감을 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하면 백 퍼센트 품질 나올 겁니다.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 다시 페인트 작업 진행하시기 바랍니다.